식 장로님이 머리를 아주 깔끔하게 깎아가지고 저는 이제 기름은 3주, 보통은 2주마다 한 번씩 이발소를 가는데 그 부목사 때 말고 부목사 끝나고 2000년부터 한 집만 지금 거의 20년 넘게 갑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다. 그래서 어제는 내가 작심을 하고, 아니 저 사장님 그냥 짧게 깎아달라고 그랬더니, 아니 목사님 참으세요. 그래도 이 머리가 낫습니다. 아, 난 진짜 아주 아침마다 이 가르마 하는 게 하도 귀찮아가지고 그냥 빡빡은 너무 그렇고 그래서 그냥 상구머리로 해달라고. 안 된대. 결국은 이제 포기하고 또 이렇게 깎았는데, 아무튼 뭐 우리 남성교회 감사합니다. 현대인들이 자주 쓰는 이 말 가운데 피곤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피곤하다는 말은 몸이나 마음이 지쳤을 때 고달프다, 뭐 그 뜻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나의 기도가 나옵니다. 7절 말씀 본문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아멘. 여러분들도 피곤할 때가 있죠. 또 지칠 때가 있고, 요즘은 가만히 있어도 피곤하고 <laughs> 지칩니다. 뭔가 일을 해서 피곤한 것이 아니라 집에 놀면서도 아, 피곤하다, 아, 힘들다. 이게 만성화가 되어가지고 이게 이제 현대인들의 사실상 고달픈 그 어떤 현실의 모습을 우리가 반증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피곤할 때 여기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를 생각했다. 여러분들이 다양한 모습으로 어떤 나를 피곤하게 하는 것이 있지만 그 요소가 무엇이 되었든 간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여호와를 생각하면 그 피곤이 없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피곤하다 느낄 때 기도하시면 됩니다. 좀 곤고하다 싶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다 피곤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면은 아주 피곤이 다 물러가고 항상 의의가 있는, 항상 담대함이 있는, 열정이 있는 그 생활이 될 줄을 믿습니다.
요나는 주전 792년 이 북왕국에서 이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보통 이제 남왕국, 이제 북왕국 이렇게 말하는데, 이 요나는 북왕국에서 이제 선지자로 활동했는데, 이 요나서 외에는 별로 뭐 활동한 흔적이 이제 기록이 남아 있지 않습니다. 요나서의 특징은 이 하나님의 보편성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다 사랑하신다는 것이 하나의 이제 보편성입니다. 하지만 요나는 그게 아니다. 우리 민족만 택함받는 백성이야 하면서 어떤 유대인의 자부심이 강하고 또 다른 민족은 처부시하고 뭐 이제 형벌받아 마땅한 민족으로 여기고 있는 그 상황에 있습니다. 어느 날 요나는 그 당시 최고의 강국인 이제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가게 됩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40일이면 니느웨 성이 멸망하니까 네가 가서 외쳐, 외치고 와. 그 사명이 있어서 니느웨로 이제 가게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웨 성에 보내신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첫 번째는 이 악한 민족이기 때문에 가장 그 당시 아주 극악무도한 그 민족입니다. 뭐 인정사정 없이 마음에 안 들면 조공 안 바치면 가서 그냥 막 때려부시고 여자 착취해오고 그런 나라가 이 앗수르였습니다. 악한 민족이기에 하나님께서 요나로 하여금 그래도 악한 민족이지만 다 내 백성이니까 가서 회개를 전파하라. 그렇게 이제 말씀한 거죠. 두 번째는 이 감정 때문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앗수르는 그 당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민족입니다. 마치 우리나라를 일본이 괴롭혔던 것처럼 아직까지도 우리 한민족은 이 일본과 아직까지도 감정이 안 좋죠. 늘 일본을 좀 이상하게 보고 아, 참 좀 나쁜 나라라 그렇게 말을 안 해도 속으로는 다 일본에 대한 감정이 알게 모르게 우리 뿌리채 이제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선민 사상과 우월감 때문입니다. 요나를 포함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우리 민족만이 하나님 택한 백성이야.
라고 하는 의식이 너무나 그들에게는 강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 앗수르는 구원의 대상이 아니고 멸망받아 마땅한 그러한 백성임을 그 요나가 그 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용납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요나로 하여금 다시스로 이제 아니 앗수르로 가도록 이제 명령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가라는 대로 갔으면 되는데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로 이제 가게 되지 않습니까? 욥바에서 이제 배에 승선을 합니다. 그런데 배에 이제 풍랑이 불면서 결국은 이 풍랑의 원인이 누구한테 있냐? 서로 옥신각신하다가 결국은 이 요나에게 있음을 알고 요나를 번쩍 들어서 하나, 둘, 셋 하면서 바다에다가 그냥 집어 던진 거죠. 죽을래면 죽고 뭐 뻔할 뻔했자 이제 물고기 밥 되겠지 하면서 집어 이제 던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요나는 뜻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이 고기 뱃속에, 큰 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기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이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한번 계획 세우면은 뭐 어지간해서 그 계획을 실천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누구를 섬겨야지, 내가 기도를 해야 되지, 내가 봉사할 거야, 그런 마음이 있을 때는 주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알고 그 일을 해야 합니다.
아멘.
만약에 그 일을 안 해, 뭐 내가 뭐 일을 해 하면 요나처럼 하나님께서 바다에 던지는 그렇게 될 수도 있는 이제 것입니다. 그만큼 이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고 우리는 그 계획 속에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 믿음 생활을 우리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요나가 물고기의 뱃속에 들어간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요나가 물고기의 뱃속에 들어간 이유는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을 한 겁니다. 요나서 1장 3절 말씀 보면 요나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갔다. 바로 여기에 요나의 신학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분이고 무소부재하시고 어디든 다 계신 분인데 어찌 그 낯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만큼 요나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그릇되게 잘못되게 생각하고 있는 거. 자기 입장에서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이스라엘에만 존재하는 하나님이야. 다른 민족과 상관없는 하나님이야. 자기 마음속에, 자기 민족 속에 하나님을 가둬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만 벗어나면은 하나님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도망가는 거지. 하나님 없는 데로 도망가겠다고 그가 이제 다른 데로 간 거죠. 시편 139편에 보면은 다윗의 유명한 고백이 있습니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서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한다. 그러니까 아무리 멀리 있어도 여러분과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하나님은 다 생각을 아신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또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내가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아무리 도망가도 피할 곳이 없다는, 항상 두 눈을 그냥 크게 뜨시고 항상 보고 있으니까 뭐 어디 갑니까? 우리 뭐 아이들을 우리가 키워도 다 뭐 눈 안에 다 포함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볼 때는 너 저기 있고 너 저기 있고, 항상 그분 그 생각에, 그분의 어떤 눈 속에 여러분이 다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나만 더 소개해드리면, 내가 새벽 날개 치며 바다 바다 끝까지 가서 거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한다. 어떻게 보면 요나를 생각하고 미리 다윗이 오래전에 기록하지 않았겠나. 다른 데로 가면은 살 줄 알았는데 다 거기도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뭐 세상 어디 지옥 곳에 아무리 도망간다고 하더라도 우리 사람은 도망갈래 도망갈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다 그 눈 아래 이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피할 수 있어도 하나님은 피할 수가 이제 없다는 이제 것입니다. 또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이유는 하나님이 던지셨기 때문입니다. 요나서 1장 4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셨다. 그리고 1장 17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이 요나를 바다에 던져서 물고기로 하여금 삼키게 하였겠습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요나가 가는 길과 하려는 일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요나가 순종했으면 왜 배가 뒤집힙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너 이 길로 가야 돼. 안 가니까 요나를 위해서, 그 니느웨 백성들을 위해서 강제로 물고기 뱃속에 집어 넣으셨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나의 도피 행각은 배를 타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시스로 도착하기 전에 들통이 나고 말았죠. 그리고 바다에 던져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고기를 통해서 삼키시고, 그리고 억지로 안 가니까 강제로 니느웨의 바닷가에다가 이 큰 고기가 토해내죠. 자기는 안 가고 싶었는데 반강제적으로 하나님께서 가게 해서 니느웨의 성 근처에다가 토해낸 겁니다. 어쩔 수 없이 가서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신세가 이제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요나가 이 물고기 뱃속에서 있을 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스올. 한번 따라 하실래요? 스올. 그런데 음부. 뭐 쉽게 얘기해서 그것이 지옥, 지옥, 지옥. 요나가 볼 때, 아, 이건 지옥이구나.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아무리 이 고기가 크다고 할지라도 사람이 들어갔는데 이게 그 지금 고래도 환장하죠. 뭐가 들어가니까 막 꿈틀꿈틀 대니까 이게 환장, 서로가 힘든 판이니까. 그러니까 지옥 같다. 그렇게 느꼈던 것입니다. 여기서 스올의 뜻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음부처럼 답답하고 고통스럽다. 그러니까 지옥처럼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것이 스올, 이 음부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버림을 받는 것은 스올과 같다. 이게 참 무서운 말이죠. 하나님께 버림을 받으면 너는 내 자녀 아니야 하면 그 상태가 뭡니까? 그 상태가 음부, 즉 지옥이라고 하는 거죠. 지옥. 그건 뭐 당연하지 않습니까? 살아서도 지옥 생활하고 죽어서도 지옥에 가서 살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의 모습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음부의 고통을 이 요나로 하여금 걷게 하신 겁니다. 요나는 국법을 어긴 것도 아니죠.
또 남몰래 배를 탄 것도 아닙니다. 또 실정법을 어긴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음부를 체험하게끔 이 고통을 체험하게 하신 것을 봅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그와 같은 어떤 지옥 같은 고통을 잠시나마 겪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이 뭡니까? 니느웨로 가서 40일이면 이 땅이 멸망한다. 그러니까 회개하라. 회개하면 살 수 있어. 그 말씀을 외치는 것이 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고 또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이 요나가 스올에서 이 물고기 뱃속에 나오기 전에 거기 있으면서 기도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요나서 우리 한번 2장 1절로 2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더니 주께서 내게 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참 요나가 사람이 됐죠. 한번 그 지옥 같은 데 들어가니까 아이고, 하나님 잘 믿어야지. 하나님이 진짜 눈에 보이고 내 이 말씀을 순종해야지. 갑자기 온순한 순종하는 사람이 사람으로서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힘들게 믿을 생각하면 안 돼요. 그죠? 힘들게. 그죠? 하라는 거 안 하고 빼질빼질 되면은 일이 꼬이는 거죠. 늘 문제만 계속 쌓이고 쌓이고. 그래도 주 앞에 안 돌아오면은 더 하나님은 더 빡세게 고통을 주는데, 우리는 늘 욥처럼 미리 순종하고 미리 말씀대로 사셔서 욥과 같은 이러한 그 삶을, 처참한 삶을 경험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욥의 기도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한번 따라 하실래요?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욥기서 2장 4절 말씀 보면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겠나이다. 내가 주님 앞에 벌을 받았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즉 예루살렘 성전이죠. 이 성전을 내가 바라보겠나이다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잘못으로 물고기 뱃속에 있지만 신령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그런 의미도 됩니다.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회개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보고 물질을 보고 사람을 보다 보면은 하나님을 볼 공간이 없죠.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본다는 것, 성전을 바라본다는 것은 내가 믿음이 살고 내 영혼이 사는 길이 여기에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십니까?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어떤 소망이 있고 또 어떤 기대가 있고 어떤 바람이 있고 어떤 소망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딸 넷을 낳은 후에 천신만고 끝에 35살에, 아니 45살에 아들을 낳습니다. 너무나 귀한 아들이라 이름을 귀인. 귀할 귀자 써서 뭐 사람 인자 썼겠죠. 그죠? 귀인. 저도 우리 부친이 53세에 낳고 이름을 복동이라. 복동이라 이름을 줬습니다. 복동이죠. 본인간에는 53세. 손주 볼 나이에 이 아들을 낳았으니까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복동이. 근데 그 이름을 지금까지 이렇게 썼으면 좋았을 텐데 초등학교 갈 무렵에 이름이 좀 이상하니까 흥수라 이름을 바꾼 거죠. 개명을 이제 한 겁니다. 아무튼 이 아버지는 45세에 아들을 낳고 아주 그냥 어디 흙이라도 묻을까봐 엄마보다 더 아들을 그냥 귀하게 여깁니다. 근데 하루는 말을 안 들어서 야단을 쳤습니다. 처음으로 야단을 친 거죠. 유치원 다니는데. 그래서 하루는 이제 집에 다 딸 넷과 아내와 귀인이랑 같이 모여서 얘기를 하는데 그 아빠가 묻지를 않았어야 되는데 이 귀인이한테 아빠가 묻습니다. 야, 너 아빠가 좋지? 그랬더니 나 아빠 싫어. 나 엄마가 좋아. 나 아빠랑 안 놀고 엄마랑 놀 거야. 아빠 싫어. 아빠 보기 싫어. 그렇게 그냥 신경질을 내더랍니다. 그 내심, 아이 그래, 뭐 낮에 내가 좀 야단쳤으니까 그랬겠지.
좀 위로를 좀 애가 좀 애를 이해를 하면서도 내가 지금까지 한 번 야단도 안 치고 좋은 것만 다 헤매기고 했는데 네가 나를 싫다고 그래? 어? 하면서 굉장히 서운했다. 뭐 그런 글을 약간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본 적이 이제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러지 않겠나 이제 봅니다. 우리가 기대했던 일들, 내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열심히 그냥 돈 벌려고 아등바등 했는데 기대에 못 미치고, 좀 살려고 하지만 또 이게 막 뜻대로 안 되고, 그럴 때 어떤 마음이 우리에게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 사람은 만족함이 없죠. 제가 몇 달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사람이 왜 만족함이 없겠습니까? 물질도 만족함이 없고 명예도 만족함이 없고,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이유는 단 하나죠. 모든 만물 위에 사람을 지으신 거죠. 믿습니까? 그래서 사람을 만물의 영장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물질이 중요하고 뭐 금은 보석이 아무리 가치가 있다고 하더라도 사람보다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 천지 아무리 귀한 것이 뭐 돈이 몇 석, 몇 억, 몇 조가 된다고 하더라도 사람 목숨과는 바꿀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사람들은 물질을 놓고는, 명예를 놓고는 우리는 만족함이 없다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만족이 없는 거죠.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형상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만족이 없는 겁니다. 그 만족이 어디에 있는 겁니까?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만이 우리가 만족함이 있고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만족은 성전에 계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잘 믿는 것만이 여러분의 만족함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영혼이 피곤할 때 여호와를 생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2장 7절 말씀 보면 내 영혼이 피곤할 때 여호와를 생각하였다. 여기 인생의 문제의 해결 답이 있죠. 내 영혼이 피곤할 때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져내신 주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피곤할 때, 또 답답할 때, 괴로울 때 누구를 생각하십니까?
저 동해안에 있는 파도가 치는 바다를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들판에 있는 꽃을 보면서 아, 참 아름답다, 나 저 꽃처럼 살고 싶다, 뭐 그런 생각을 가지십니까? 우리의 생각은 요나의 고백에 달려있죠. 그때 나는 하나님을 생각했다. 그때라고 하는 것은 위기 때, 또 피곤할 때, 지칠 때, 그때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일이 안 될 때 누구를 생각하는 겁니까? 뭐 법을 생각하고 돈을 생각하고 어떻게 이 일을 헤쳐나갈까, 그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기도하는 거죠. 기도, 기도, 그죠? 기도 외에는 아무런 해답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나는 고백합니다. 9절 말씀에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모든 뭐 물질도 구원이든 뭐 인간관계의 구원이든 다 모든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나는 고백합니다. 피곤할 때 여호와를 생각하고 나의 구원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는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었으면 합니다. 모든 문제는 회개로부터 해결됩니다. 요나는 절망의 순간에 그 고기 뱃속에서 비로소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는 나와서 니느웨 성을 돌면서 회개의 복음을 전파하죠. 말씀을 전파할 때 왕으로부터 모든 짐승, 종까지 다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 운동이 벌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비록 억지로 시작했지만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요나가 복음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이방 나라도 구원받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슴을 치면서 숨도 쉴 수 없는 공간에서 회개의 기도가 그로 하여금 어떤 그 선지자로서 인정을 받고 또 성경에까지 기록되는 그런 축복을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요나는 가장 힘들 때 그 지옥 같은 그 공간에서 주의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또 영혼이 피곤할 때 기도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피곤할 때 주님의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또 영혼이 피곤할 때 세상 방법으로 피곤함을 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 나와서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해서 항상 기쁨과 또 감사가 은혜가 넘치는 여러분의 인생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찬송.